다음은 경기도 여주시회 청년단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주시 재향군인회 청년단장 김동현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도 여주시 재향군인회 청년단의 활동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및 현황, 조직도, 청년단 소개, 활동내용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연령 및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청년단 연령으로는 제1대 권호준 단장을 중심으로 청년단을 창설하였고, 현재 제2대 김동현 단장이 청년단을 이끌고 있습니다. 청년단 현황입니다. 단장 1명, 부단장 2명, 단원 24명, 총 인원 27명이 현재 활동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청년단 조직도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청년단 조직도는 화면으로 대신 보고드리겠습니다. 청년단 소개입니다. 설립 목적은 재향군인회는 상호간의 상부상조를 통해 회원의 권익을 향상시키며 국가 발전과 사회 공익의 증진함에 이바지합니다. 여주시 재향군인회 정회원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진호 회장을 중심으로 3,780명이 현재 왕성하게 활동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청년단 현황입니다. 김동현 단장과 단원수 27명이 활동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23년도 예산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예산 총액은 300만 원이며 청년단 회비기금 마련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손목시계 전달식 화면입니다. 잠시 우측에 있는 사진을 주목해 주십시오. 우측에 있는 사진의 주인공은 형제간이며 형은 전역자로서 향군 정회원을 가입해 주셨고, 동생은 입대자로서 청년단에서 실시하고 있는 손목시계를 지원받은 후 입대하신 상태입니다. 그 옆에 계시는 여사님께서는 여주시장님의 아내분으로서 전역한 형에게는 축하의 말씀을, 입대하는 동생에게는 격려의 말씀을 나눠주신 후 함께 기념 촬영해 주신 화면입니다. 다음은 청년단 손목시계 지원사업 홍보 화면입니다. 경인일보 신문사와 여주저널신문사에서 청년단 손목시계 지원사업을 홍보해 주셨고, 그 이후 보도까지 해주신 상태입니다.
다음은 활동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연탄 나눔 및 후원물품 전달 내용을 사랑의 연탄 나눔 연 2회를 실시하였고 6.25 참전유공자 후원물품을 수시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활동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6.25 참전유공자 주거환경 개선활동을 수시로 하고 있으며 취약계층 쓰레기 청소 개선활동 또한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거노인 주거환경 개선활동은 분기별로 실시하였습니다. 재난재해 봉사활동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2020년부터 2023년도까지 코로나19 백신 봉사활동과 코로나19 방역 봉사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은 행사지원 봉사활동 내용입니다. 여주시 노인복지관 삼계탕 나눔 행사를 매년 함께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역사회 봉사활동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범지역 순찰 방범봉사활동, 우범지역 순찰 간담회 활동, 연말연시 김장나눔 봉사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공모사업 봉사활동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국기사랑, 나라사랑, 태극기 달아주기 봉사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We are the one. 야, 야, 야. 오케이.